오늘은 에어비엔비 끝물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는 전략입니다. 인테리어, 허가받기, 위치 모두 다 다릅니다. 현재 초대박 에어비앤비는 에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인테리어는 잘 먹혀요. 안녕하세요, 최행부입니다. 저는 6년 전 시작한 공간 사업으로 올해 서울 꼬마 건물주가 된 공간 사업가입니다. 제가 처음에 에어비앤비를 시작했던 계기는요, 약 6년 전에 회사를 너무 퇴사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현금흐름 만들 수 있지? 하면서 스마트 스토어 해보고 막 이것저것 막 부업 시도하다가 주원규 그 당시 구 심사임당님 채널에서 에어비앤비로 수익화해서 퇴사에 성공하신 분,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나 외국에 나가서 에어비엔비 숙소 항상 이용했었는데 이걸 내가 수익화 해볼 생각을 왜 못했지? 그때부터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에어비앤비에 대한 정보가 많이 안 풀려 있어서 단기 임대 먼저 시작을 했고요. 첫 달 단기 임대 순수익 60만 원 달성하고 엄마에게도 알려줘서 여러 채를 굴리다 보니까 얘가 월급만큼 벌리는 시기가 오더라고요. 그러면 한 채에서의 수익이 좀 한계가 있으니까 아예 한 채에서 순수익을 극대화해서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해서 이제 외국인 도시 민박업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에어비앤비라는 거 자체가 모르고 외국인 도시 민박업이라는 걸 자체를 모르니까 그거를 설명을 해가면서 전화를 했었던 것 같고, 물론 임장은 가긴 했죠. 그래서 처음에 봤던 매물은 신도림 쪽에 2층의 주택이었는데 그 당시에 되게 희귀하게 지하에서도 에어비앤비를 하고 있는 집이었는데, 그래서 그 집주인이 에어비엔비 운영하시는 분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었던 거죠. 너무 그 집주인이랑 그 중개사분이 푸시를 해서 계약을 꼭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계약만 그냥 쓰면 되는 건데 제가 타협이 안 됐어요. 이미 저는 단기 임대를 하고 외국인들이 어느 동선에서 다니는지 위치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동네 자체가 내국인 위주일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하고 그 현장에서 뛰쳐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찾아 찾아서 저는 3개월 만에 용산구에 숙소를 오픈하게 됐습니다. 용산구에서 했던 집은 왜 선택을 하게 됐냐? 이태원, 한남동, 용산에서 핫한 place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거기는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막 이렇게 다시 유동인구가 받쳐줄 때였는데 그냥 차렸다 하면 잘 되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외국인들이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는 내가 좀 해봐야겠다. 근데 제가 1000에 80에 계약을 하기로 했거든요. 15평에서 18평은 되는 것 같아요. 하기로 했는데 이제 집주인분이 세금 이슈를 말하시면서 내가 이 월세 신고하면서 부가세 뭐 이런 거 기타 등등이 들면서 세금이 더 나올 것 같아서 불가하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그러면 전 세금 내시는 만큼 월세를 올려드릴 수 있어요 해서 1000에 100으로 극적으로 타협해서 이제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이제 위치가 받쳐주는 동네니까 너무 좋다 하고 했죠. 그런데 집에서 어떤 좀 포인트가 있었냐면, 짐이 다 있을 때는 그냥 깨끗하고 괜찮은 줄만 알았는데 딱 걷어내니까 너무 집이 엉망인 거예요. 첫 번째, 화장실 방수공사가 제대로 안 돼서 거실 장판이 다 젖어 있는 상태. 두 번째, 주방을 개조해서 주방을 쓸 수 없는 상황. 세 번째, 그 안에서 무슨 미러 볼 같은 거를 달아놓고 무슨 파티룸? 뭐 영화관처럼 꾸며놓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에어비앤비는 적게 투자해서 많이 벌자였거든요. 300만 원 투자해서 막 200만 원 벌자 이럴 때였는데, 저는 투자금만 일단 공사비만 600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포기를 하면 됐지 않았냐 하실 수 있지만 저는 부가가치를 봤어요. 그래, 내가 원래 3개월 동안 투자금 회수할 거였는데 6개월 걸려서 투자금 회수하면 되지. 물론 그 전에 더 빨리 투자금 회수해버렸습니다. 그래서 600만 원 총 들었고 집기 세팅해서 한 900만 원 조금 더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해서 900만 원에 세팅을 했고, 저는 투자금 회수를 6개월 이전에 했습니다. 왜냐면 첫 달부터 이제 매출이 500만 원 이상 나면서 순수익을 300만 원을 달성했기 때문이에요. 그 숙소 지금까지 잘 운영하고 있냐? 네, 잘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의 첫 에어비앤비 사업에 이제 좀 뭔가 발걸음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에어비앤비를 이제 잘 운영을 하게 되는데, 이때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집주인 동의도 받아야 되고 주민 동의도 받아야 되고 실사를 나왔을 때 이 주무관한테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인 동의는 이미 됐고, 주민 동의는 그 건물 자체가 주민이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상가로 다 개조해버린 거여서 주민이 없었어요. 그래서 얘도 좀 수월한 편이었고, 세 번째, 이렇게 실사를 나오시는 분, 그분들이 조금 까다로웠어요. 어떤 걸 보셨냐면요. 첫 번째로 이 집이 진짜 외국인들을 받았을 때 활용하기 괜찮은 집인지를 보시더라고요. 두 번째, 도면, 배치도, 불이 났을 때 집에서 우리 대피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배치도가 잘 되어 있는지. 세 번째, 이산화탄소 감지기, 소화기, 안전하게 숙소를 운영할 수 있게끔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제 영어 인터뷰. 영어 인터뷰를 열심히 준비해 갔어요. 이유는 각 구청마다 각 주무관님 상황에 따라서 이게 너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인터뷰로 제가 준비한 거는 길을 안내할 때 어떤 식으로 안내할 건가, 이런 기본적인 회화 준비해 갔고요. 5개 정도 준비해 간 거 떠듬떠듬 통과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얘는 잘 운영을 하게 됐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운영할 때 포인트가 우리가 자동화가 되려면 청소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인근의 에어비앤비 숙소 이미 청소하시는 분을 한 건당 5만 원에 빨래 포함해서 맡겼고 걔로 자동화를 시켰습니다. 세금은 이전에 제가 일반 사업자로 얘로 내야 했기 때문에 일반 사업자로 내고, 그 당시에는 숙소랑 단기 임대로 막 억대 매출을 내는 게 아니었어서 그냥 부가세 신고하거나 이렇게 1년에 몇 번 안 되는 세무사한테 맡겨서 세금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시작하게 된 거, 이제 매물 찾는 거, 이제 와서 보는 거, 그리고 인테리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는 오늘 이야기 핵심, 지금 해도 되냐. 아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에어비엔비 돈 되는 거 알겠어. 근데 지금 해도 돼? 지금 매물 구할 수 있어? 지금은 월세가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투자금 회수는 언제 되고 언제부터 얘를 수익률로 책정할 수 있어? 호화 아니야? 이런 의문이 있으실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 드리면 제가 시작했을 당시에 힘들었던 점은 에어비앤비가 뭔지를 몰라. 그게 허들이었어요. 내 집에서 너가 뭔데 숙소를 차리고 돈을 벌어? 그건 안 돼. 가 일단은 모든 집주인들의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그때의 허들은 집주인이 몰라. 모르는 거를 설득해서 해내야 돼. 그 허들이 되게 높았어요. 근데 지금 2025년 10월 기준으로는 어떻게 달라졌냐면 집주인들이 알아. 월세 많이 받을 수 있는 줄 알아. 특히나 외국인들 동선에 겹치는 이제 동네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광진구, 건국대 주변은 거기에 차이나타운처럼 형성돼 있기 때문에 어차피 집주인들이 외국인을 받아야만 월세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을 받아보니 말이 안 통해. 그래서 어디에 의존하게 되냐면 컨택해준 부동산 중개인 분에게 의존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부동산 중개인 분들이 우리 수강생분들, 여러분들처럼 이제 도전하시는 분들, 임장 가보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가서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을 해서 이제 에어비앤비가 나쁜 게 아니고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구조인지는 이해가 됐어. 그랬더니 이 부동산 중개사 분들이 어차피 외국인 받는 거 똑같고 월세 올려받고 싶어하는 집주인 마음 똑같으면 에어비엔비 하는 분들 받으면 어떨까? 집주인의 심리적인 허들을 넘는 거를 부동산 사장님이 도와주셔서 얘는 낮아졌는데, 반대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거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임장 가는 사람들이 그전보다 많습니다. 플러스로 월세를 에어비엔비 하면은 올려주는 걸 알기 때문에 월세가 많이 증가한 건 맞아요. 그러면 저는 지금은 이제 하면 안 되냐 생각했을 때 난이도는 비슷하다. 전 둘 다 경험했거든요. 이때는 그분들 허락을 구하면서 설득하면서 해낸 과정이 있고, 이때는 이런 허들은 낮아졌는데 월세가 올라가고 보증금이 올라간 거를 체감을 했잖아요. 최근에도 저 부동산 임장 다니고 시어머니 에어비앤비 차리려고 이거 했어요. 결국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난이도는 비슷해졌는데 투자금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럼 투자금 얼마나 생각해야 되나요? 했을 때는 두 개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보증금, 월세, 인테리어 비용. 깨끗한 집 만나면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셀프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보증금, 월세만 좀 가져와서 얘기를 해보면, 보증금이 예전에는 1000에 지하면은 당연히 뭐 50, 60이었다면 지금은 1000에서 3000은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 월세는 지하여도 80만 원, 지상이면은 100만 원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냐 했을 때는 제가 최근에 돈 번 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익은 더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의문이 드시는 게 뭐냐면, 아니 어떻게 수익이 늘 수가 있어? 에어비엔비 숙소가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근데 반대로요, 여러분, 중국인 무비자가 해소가 됐습니다. 케데헌 아시죠? K 문화가 너무 증가하면서 외국인들 수요가 진짜 많이 늘었어요. 에어비엔비 수요가 더 많이 늘었고 많이 들어오는 수요만큼 숙소는 그 대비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포화, 아무리 포화라고 해도 늘려나가는 게 이 관광객들 늘어난 만큼을 못 쫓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 시장은 도태될 숙소는 도태됐고 제대로 이 외국인 타겟으로 확실히 리뉴얼된 숙소들은 남아났고, 여기서 또 포인트가 뭐예요? 고수분들은 명의가 없어서 추가로 열 수가 없다. 3개, 4개, 5개 했던 분들은 싹 정리해서 건물로 넘어가고 있고요. 해볼까 말까 했던 분들 이미 다 떠났어요. 어디로 떠났냐? 유튜브 AI 쇼츠, 블로그 수익화, 다른 방법을 찾아서 떠났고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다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알고리즘을 제가 지배하거나 에어비엔비 이제 강의로 영상으로 지배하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만의 다시 또 다른 리그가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증으로 제가 돈이 안 되면 저희 시어머니 에어비엔비 차리는 프로젝트를 안 했겠죠. 시어머니 투자금이 투입됐고요. 제가 이거가 성공하는지 안 하는지를 체크를 해서 또 공개를 해보려고 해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분기별로 항상 오픈을 해보는데요. 저는 이 지금 시장에서 진짜 먹히나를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는 게 진짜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어떤 거 테스트 할 거냐면, 에어비엔비 내가 영상으로 볼 때는 다들 막 80만 원, 60만 원 고정비 되게 적게 세팅하고 적은 투자금으로 해서 성공했다는데 여러분 그 시대 사실 끝났어요. 제대로 찾아서 제대로 돈 버는 4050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이야기 드리면 2030 세대 분들 중에 이거를 완전 영끌 하듯이 에어비앤비를 차려야 된다 하시면 외국인 단기 임대편 따로 다룰 거니까 그것부터 하시길 바라고, 4050, 60까지 가능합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60이니까 4050, 60 분들은 아무래도 대출도 받아보실 수 있고 이런 이 대한민국에서 생각하는 좀 경제력이 있는 2천만 원 정도는 융통해 올 수 있는 분들이잖아요. 2, 3천만 원 정도는 그분들을 위한 시어머니 다마고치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월세 제가 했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셉니다. 130만 원 합니다. 이 130만 원 월세를 감당하면서 얼만큼 순수익 낼 수 있는지도 한번 다 공개를 해볼게요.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부를 일구고 지금의 삶에서 변화하고 싶어 하면은 딴짓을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앞에 6년 전에 퇴사 너무 하고 싶어서 한 거가 직장 생활에 충실하면서 거기에서 월급 올리려는 게 아니라 너무 지옥 같은 삶이었으니까. 왜냐면 여기서는 제가 성장을 할 수가 없었어요. 성장만 시켜줬다면 거기를 계속 다녔을 텐데 성장을 안 시켜줘서 직장 외에서 딴짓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 딴짓을 하기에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돈을 많이 벌고 뭐 인생을 바꿨다는 사람들은 자기만의 돈 번 방법이 있고요. 제가 해보니까 저희 어머니 그리고 이제 할 시어머니를 보니까 우리가 왕초보로 뭔가 부업 겸 뭐 사업처럼 애매하게 하는 좀 쉬운 비즈니스, 쉬운 부업을 찾는다면 공간 사업만큼 이제 허들이 낮은 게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에어비엔비 끝물인가요? 이야기 주시면 우리끼리 남들한테는 그냥 끝물이라고 하세요. 이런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 받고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시어머니 다마고치 과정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 저를 구독해 두시고 매물 계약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인테리어 이런 거 하는 거구나 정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손수 하나하나 다 작성해 볼게요. 여러분들의 제2의 인생을 살기 위한 딴짓 하는 거 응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최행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